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FHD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그야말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MPRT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의 승률을 높여줍니다. 커브드 디자인은 몰입감을 극대화하여 게임에 더욱 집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또한 심플하고 깔끔한 베젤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과 가시성에 감탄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칭찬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로 게임을 즐기면 눈의 피로도 줄어들어 오랜 시간 플레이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